첫째, 혈압이 안 좋았었고, 두 번째, 혈압약을 먹은 지는 뭐 한 십여 년 가까이 됐어요. 예, 혈압약 먹은 지는. 그리고 관절은 안 좋아진 지가 일 년 넘게 됐죠. 그래서 전주에서 병원에 수턴이 다녔어요. 몇 개월 다녔어요. 그런데 뭐 침도 맞아보고 한방에 가서 물리치료도 받아보고 병원에 가서 이제 신경치료도 받아보고 관절 별짓 다 해도 별로 신통치를 안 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 내 친구가 야, 그러지 말고 내가 갔던데 치유센터에 들어가 봐라. 우리 나이에는 건강이다. 첫째, 이 좋은 세상 돈이 무슨 필요가 있냐. 건강은 잘 살아야 재밌지. 그러니까 너희 안 식구랑 너랑 같이 가라. 너가 안 식구는 몸이 비대하고 더군다나 양쪽 무릎 관절 수술까지 해가지고 인공관절을 넣고 있으니까 또 혈압도 안 좋고 하니까 딱이다. 너는 가면은 여기 오면 식생활이 이제 개선이 돼야 되니까 아주 각오를 하고 들어왔죠. 우리 애기들이 한다는 말이 딸들이랑 아들들이 아빠 가서 일주일도 못 있고 이제 보따리 싸가지고 오면 또 야 들러와라 하지 말고 잘 생각하시래. 야 이놈들 잘 생각이 어디가 있냐. 맘 먹고 간대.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왔는데 날마다 전화가 왔어요. 한 이 주 정도에는 애기들이 아빠 괜찮아요? 엄마 괜찮아요? 하고 전화가 와. 우리 안 식구는 아예 전화기를 끊어버렸어요. <laughs> 그래 이제 나는 전화 받으면 야 오늘 컨디션 좋다 이놈들아. 너희도 이제 앞으로 나가면 나한테 교육받고 요대로 해. 여러 소리 할 것 없다. <laughs> 내가 그런 말을 자주 하죠. 첫째 혈압은 정상 됐고 안 식구도 마찬가지고 나는 이제 무릎 관절에 대해서는 뭐 확실하고 저는 장담하고 있어요 현재. 예, 좀 걷다 보면은 욱신욱신은 하고 아프고 조금 걸으면은 안 좋고. 근데 여기 와가지고는 한 오 일 지나서 운동장을 한 다섯 여섯 바퀴 돌아보고 또 추우면은 요 복도를 왔다 갔다 쭉 하고 그러다가 지금 한 칠, 팔 일 전부터 한 일주일 전부터는 저 앞에 산이 있어요. 거기 여기서 걸어서 한 삼십 분 걸려요. 삼십 분. 삼십 분 걸린데 거기 왔다 갔다 해도 아주 가벼워요. 그리고 통증이란 것은 느껴볼 수가 없고 숨이 겁나게 가팠거든. 그정, 내가 그 정도 빠른 걸음으로 걸으면 숨이 막 샥샥샥샥 그래요. 휘바람 소리가 나. 거짓말이 아니라 목에서. 근데 지금 그런 거에 완전히 완화가 됐죠. 예. 숨도 안 차고 아주 뭐 요 관절 자체는 엄청 가벼워졌어요. 내일 우리가 퇴교하거든요. 여기서 나가거든. 오후 두 시에. 그러면은 이제 집에 가서 여기에서 흔대로 생활 방식을 바꿔야죠. 완전히 바꿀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우리 애기들도 그렇고, 이번에 그 기르는 우리 아들도 그 며느리랑 식생활 개선을 지금 아주 시키려고 본격적으로 <laughs> 지금 내가 <laughs> 마음을 먹고 있죠.